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야 32장의 말씀을 가지고 참된 회복과 평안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이사야서 32장은 앗수르의 위협 속에 놓인 남유다 백성에게 주어진 약속의 말씀입니다. 31장에서 우리가 나누었지만 당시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와 애굽 사이에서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 이스라엘은, 이 남유다는 고민하며 불안한 현실 속에 있었습니다. 더구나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다음에 남유다만 남은 상태에서 이 남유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지금 이 나라를 붙드실 분, 참된 회복과 평안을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보내신 참된 왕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선포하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놀라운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예루살렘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앗수르의 군대가 몰살되고 그 성은, 예루살렘 성은 지금 안전을 보장받게 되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왕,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로 공의로 통치할 왕은 문자적으로는 히스기야 왕을 의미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신앙을 부흥시킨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예언은 이중적 예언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을 넘어서 히스기야 왕의 후손으로 오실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가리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지금 멀리 보면 가까이는 지금 남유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의 회복과 평안을 말씀하고 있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공의를 펼치고 주님의 통치를 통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 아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공의와 안정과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고 복된 미래를 약속합니다. 예전에 힘들었던 현실, 예전에 타락했던 그 이스라엘, 현실의 안주와 자기만족과 교만에 빠진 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책망하며 반드시 너희들에게 심판이 임하지만, 그러나 그런 나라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여 광야를 아름다운 땅으로 변화시키고 그리고 전쟁과 공포가 있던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평안이 넘치는 회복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끝이 아니라 죄를 무너뜨리고 인간의 교만을 넘어지게 한 후 하나님의 진정한 공의를 회복시키는 은혜로 나타나게 됩니다. 17절에 보면 성령이 임하면 공의의 열매로 화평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은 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회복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정말 불합리하고 교만한 이 세상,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세상 앞에 다시 한번 분명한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나 그 불합리한 세상 가운데도 믿음을 지키는 자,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분명히 나의 백성으로 인정하고 화평한 집에, 안전한 거처에, 조용히 안식하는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어느 자리에 어떤 위치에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백성이 되어야 할까요? 오늘 참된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 참된 평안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황무한 광야도 비옥한 땅으로 바꾸시는 놀라운 그 역사의 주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이 척박한 죄악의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의를 지키며 살아가는, 그래야 반드시 하나님의 회복을 만나고 은혜를 만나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놀라운 섭리와 그 하나님의 통치 뜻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불합리해 보이고 부조리해 보이고 불공평해 보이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은 주님의 뜻을 펼치기 위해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랜 세월 우리는 그 시간을 기다리지 못해도 하나님은 반드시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그 시간, 그때가 오리라고 분명히 약속하신 것을 우리 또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세우고 우리를 붙들어 끝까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우신 마지막 회복과 평화와 안식이 바로 우리의 것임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